마음이 따뜻해지도록 사랑으로 돌보고 변함없이 곁에서 봉사하며 활력을 되찾도록 행복을 전달하는 우리는 로얄힐스 요양병원입니다. 자연과 어우러진 로얄힐스 요양병원은 청결하고 쾌적한 원내 시설과 암 회복을 위한 최상의 의료 서비스, 그리고 체계적인 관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고 치료받는 동안 편안하시도록 고급 병실이 준비되어 있고 양 한방 의료진의 협진으로 보다 더 체계적이고 세밀하게 암 치료에 다가가고 있습니다. 또한 암 조직 파괴에 도움을 주는 고주파 치료와 재생능력 향상을 도와주는 고압 산소요법, 근골격계 회복을 도와주는 도수치료, 면역력을 키우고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면역치료를 진행하고 있으며 인근 대형 병원과의 협력으로 암 회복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전문 영양사가 상주하고 있어 엄선된 식재료로 식사를 제공해 환자분들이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배우는 즐거움을 제공하는 복지 프로그램들과 사우나와 휴게실, 그리고 산책로와 등산로로 마음까지 치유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건강과 행복을 되찾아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게 꾸준히 연구하고 정성을 다합니다. 한 분 한 분 진심을 담아 모시겠습니다. 로얄힐스 요양병원.